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4장 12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예리해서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없습니다. 우리의 큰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분입니다마는 죄를 짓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연약한 우리는 긍휼하심과 때를 따라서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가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큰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을 더욱 의지하며 살아야 합니다. 생활 속에서 믿음이 성장하지 못하고 영적인 매너리즘에 빠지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또 정죄감에 휩싸여서 영적인 우울증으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갖지 못하고 기쁨이 사라진 영적 침체에 빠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이유가 복음의 은혜를 이해하지 못하고 자신의 공로와 행위를 의지하는 율법주의적인 신앙에 빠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영적인 상태에 빠지지 않고 또 이런 영적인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을 진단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역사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를 정확하게 진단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죄인인 자신의 실상을 알지 못하면 겸손해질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참된 구원과 안식을 얻지 못합니다. 의사가 우리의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진단이 필요합니다. 정확한 진단이 환자를 살릴 수 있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을 살피고 진단해야 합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보다 우리를 더 잘 아는 분이 없고 심판주이신 주님보다 더 공정하게 판단하시는 분이 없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장과 회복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는 말씀 앞에 자신을 세우지 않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읽기는 합니다마는 정작 말씀이 자기 자신을 읽고 비추도록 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들, 죄악의 잔재들을 말씀으로 들춰내야 합니다. 그래야 영적인 침체에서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을 믿는 도리를 붙잡아야 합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을 뿐만이 아니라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에서 통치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고 우리에게 온전한 의를 주십니다. 또 우리의 연약함을 몸소 겪고 이해하시는 분이시고 긍휼이 넘치시는 분입니다. 이러한 분이 중보자와 통치자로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연약한 죄인일지라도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바라보는 분이 어떤 분이신지 분명하게 아는 지식이 우리에게 안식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도리인 그리스도에 관한 구약의 약속과 신약을 통해서 성취된 이 복음을 이해함으로 그 부요함을 누려야 합니다. 예수님을 확실히 알고 믿음을 굳게 붙잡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님의 은혜를 의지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예수님을 경외하게 되고 그만큼 더 주님을 사모하고 친밀하게 보좌 앞에 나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공로, 조건, 자격을 내세우면서 나가려고 하면은 끊임없이 실패하고 자신의 부족함으로 인한 부담을 떠안게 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이 얼마나 큰지 이것을 안다면, 또 이 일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원하시고 긍휼이 넘치시는 분이신 것을 안다면은 우리는 감격하면서 담대하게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가게 될 겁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우리를 동정하시기 때문에 때를 따라서 돕는 은혜를 반드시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항상 응답을 기대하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이든지 예수님은 가장 최선의 방법과 최고의 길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오늘 말씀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것은 대제사장이 속죄일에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해서 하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일을 감히 우리가 직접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덕분에 하나님의 보좌 앞에 직접 담대히 나갈 수 있습니다. 담대함이라고 하는 뜻을 가진 헬라어 파레시아는 원래 그리스 로마 세계에서 자신감과 확신에 차서 웅변하는 모습을 가리킨 것입니다. 유대교 전통은 이 말을 하나님께 나아가서 담대하게 기도하는 정황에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 거리낌 없이 친밀한 기도로 나아갑니다. 나가도 될 때와 나갈 수 없을 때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가 필요할 때마다 주저없이 나가면 언제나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뒤로 물러나서 피하지 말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의 토대는 지식입니다마는 우리의 감정을 통해서 신앙의 상태를 점검할 수 있습니다. 확신과 소망이 옅어지고 있다면 말씀으로 진단하고 믿음으로 주님을 굳게 붙잡으십시오. 우리는 또한 기도를 통한 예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생명을 얻고 자라가고 풍성한 은혜와 돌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주님께서 열어놓으신 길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가서 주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연약한 죄인이라고 하는 인간의 실상을 알고 언제라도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께서 열어놓으신 참된 구원과 안식을 얻는 심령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말씀으로 자신을 진단하고 믿는 자의 도리를 굳게 잡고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인인 우리가 언제라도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